저거 근데 비하인드가 있어요. 한 번도 얘기 안 한 비하인드. 저것도 또 비하인드가 있어요.
아, 또 이런 거 좋아요.
네.
나도 본 거 같아.
저 그거 보고 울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떡상한 허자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니, 요즘에 나한테 여기 나오고 싶다고 게스트분들이 연락 오는 사람 없어? 언니?
나 너무 많지.
아, 그래?
그거 말해도 돼? 누구한테 전화 오는지?
왜 누구한테 전화 오는데? 없어. 아, 없어? <laughs> 저는 사실은 너무 감사하게도 오늘 나와주시는 게스트분이 둘이 아는 사이였어?
응.
할 정도로 약간 그런 분인데 제가 너무 팬이었어요.
맞아, 맞아.
왜냐면 그분의 보이스와 그분의 모든 거를 약간 제가 좋아하고 있었는데 네.
네.
안녕하세요.
와.
아, 이렇게 그냥 바로?
네.
유회승!
US.
유회승!
와,
저 어디 앉아야 돼요?
여기 가운데.
와, 와. 여기.
오, 아, 여기가 여기구나.
네, 여기에요.
네.
아, 예. 아, 목걸이 넣을까요, 그냥?
목걸이랑 같이 찍어요.
아, 예.
오.
괜찮아.
목걸이 패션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그냥 항상 차고 다니는.
패션 아니야? 아.
부적?
아니, 이거 멤버 목걸이에요.
오, 멤버들끼리 목걸이가 있어요?
오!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오!
보여줘도 돼요?
네.
네, 그럼요.
뭐야?
이렇게 보면은 여기 안에 심볼이 있는데 저희가 멤버가
오. 어.
상징?
심볼이 있어요.
오.
아.
그래서 전 톱니바퀴거든요. 나 없으면 안 돌아간다, 뭐 그런.
아.
아.
<laughs>
그럼 다른 멤버들은 뭐예요?
근데 일단 자기소개만 하고 <laughs> 인사부터 드리고.
아, 맞아요. 아, 예. 예.
일단 톱니바퀴로 소개를
네,
아, 예.
했는데 그러면 자기소개
톱니바퀴님입니다. 네.
네.
들어가도록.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에서 톱니바퀴를 맡고 있는 유회승입니다. 네.
나는
별을 보자면 너.
별을 보자면에 발을 풀었어.
그러니까요, 예.
아, 근데 허자매 첫 남자 게스트예요.
네. 게스트요.
그래요?
네.
맞아.
와!
제가 오프닝 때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 저랑 연관이 없을 것 같고 팬들도 의외의
네.
나도 깜짝 놀랐어. 맞아, 맞아.
조합, 네, 의외의 조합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조합인데 저희 인연의 시작은 멤버 중에 제
네.
아.
친구가 있어요. 네, 네, 재현 씨가 제 친구인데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 재현님 맞죠? 오.
그러니까 솔직히 술 기운인 척 제가 허자매를 하고 있는데 죄송한데
<laughs>
그 전에는 먼저 나오고 싶다고 말한 것처럼 얘기했잖아요.
아, 조용히 하세요.
아니요, 저도 나가고 싶었어요.
아,
아, 이렇게
예.
그래요?
나오고 싶은 마침 나오고 싶으셨는데 제가 그냥 지나가는 길 한번 들려주실 수 있냐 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네.
오.
꿰어서 섭외를 했습니다. 네.
오. 허자매 채널 보신 적 있어요?
그랬습니다. 아, 당연하죠. 아, 처음에 그 한다고 들었을 때
네.
네.
이게 무슨 채널일까 하고.
부탁 받고 나서 이제.
아니요, 그 전에 한참 전에 뵀을 때 유튜브를 이제 한다.
아, 하고 있다고. 아, 나 허자매 TV 때.
그걸 보고 이제 이게 무슨 채널일까 하다가 그 좀 뒤에 이제 그 진지하게 시작합니다 뭐 이런 영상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래. 맞아. 네.
그래서 이제 좀 바꿔서 이제 하시는구나.
아, 어떤 게 제일 재밌었나요, 혹시?
어떤 게 재밌었냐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나오시는 분마다 그 하는 것들이 다 달라져서 그래서 이제 재밌더라고요, 다.
그러니까.
근데 달라져도 안 달라지는 게 있는 게 핸드폰을 먼저 보여줘야 돼요.
그치.
예.
갑자기 그렇게 급발진하는. 아, 저희, 네.
아, 그냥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배경화면을 보여주고 시작하잖아요.
예.
맞죠, 피디님?
아, 그치.
근데
전혀 모니터를 안 했나 보네요. 저희가 핸드폰 터는 게 많았는데, 예.
근데 <laughs> 아니 그렇게
예.
저희가 좀 터는, 그러니까
그
네.
입만 터는 게 아니라
더블 클릭으로 보니까 핸드폰은 진짜 거의 뭐 시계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미니네요, 미니.
네, 배경화면 그냥 이렇게.
오, 블랙. 새까만 블랙.
네.
네, 그냥
오.
주로 핸드폰은 뭐예요? 시계 보는 용도?
핸드폰 그냥 올리면 안 해요, 잘.
시계 보는 용도. 인스타.
보는 건 잘 안 하고 제 거 올릴 때만 이제.
아, 그래서 저도 제 것만 봐요.
저희의 오늘의 메뉴를 일단은 조금, 네.
카메라 따세요.
와.
목에 좋은 요거트랑 꿀. 또 좀 이따 공연이 있다고
오. 아,
또 공연도
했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있으셔가지고.
예. 안 그래도 제가 그래서 밥을 안 먹고 왔어요.
어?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스크린 타임 뭐 8시간, 네.
아, <laughs> 맞다.
아, 좀 먹게.
<laughs> 아, 먹으라면서요.
아니, 먹으면서 할 수 있잖아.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이제 대가리 주세요.
이렇게 나와요, 스크린 타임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돼요.
네.
아, 창피하다. <laughs>
유튜브를 많이 보시네요.
네.
유튜브를 5시간 53분 보셨는데 그중에 허자매는 한 번도 안 보고 오셨다.
<laughs>
저희 인스타 사용 시간을 한번 볼 수 있어요.
아, 인스타그램 사용 시간도 있어요?
예.
네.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무서운 곳이에요. 예, 예, 예.
진짜 무서운 곳이네.
아, 제로.
여기 있네요.
1분!
<laughs> 네.
잠깐만, 진짜?
본인 아이디 맞아요?
네, 제 아이디. 아, 저는 그 이제 SNS를 팬분한테 어떤 걸 보여줄 때 뭐 이럴 때는 사용하고 나머지는 사용을 안 해서.
그러면 약간 이제 음악 듣고 하실 때는 어떤 어플을 좀 사용하시는지.
네. 네. 아, 음악도 이제 유튜브 그 뮤직으로.
아, 유튜브 프리미엄이세요?
네. 제가 프리미엄을 진짜 한참 동안 안 했다가 저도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네.
네.
유튜브 채널.
맞아요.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아, 제 채널이요.
아니야, 언니. 우리보다 잘 돼.
아, 그래요?
<laughs> 언니 닥쳐. 어머.
환영합니다.
그 유튜브에서 조회수 top 4를 저희가 알아봤어요.
유튜브에 제일 많이 나온.
유회승을 쳤을 때.
아, 저?
네.
아.
근데 진짜 혼자 라이브 한 게 조회수가 미쳤더라.
근데 노래를 너무 잘하시더라.
그치?
아유, 다 이제 많은
미쳤어.
근데 저도 성악을 전공했거든요, 대학 때.
분들이. 네. 그래요?
네. 근데 피치가 너무 정확하시고 음정이
오.
그치? 미쳤어.
체크해서 왔거든요. 아우.
아.
네. 그래서
헤어지는 중.
지우려 해봐도 지울 수 없는 내 사랑을.
우와.
육단곰 아니에요, 저거?
네, 저렇게 많은 분들이 보셨구나.
조회수가 지금, 야.
저거 근데 비하인드가 있어요. 한 번도 얘기 안 한 비하인드. 스케치북에 저희가 엄청 나가고 싶어 했어요. 근데
네.
아, 저 프로그램에.
이제 예, 무명 시절이 길다 보니까 한 번도 나갈 수 없다가 옥탑방이 잘 되고 드디어 저희가 나가고 싶었던 스케치북에 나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네.
근데 갑자기 이제 저 사랑했었다를 혹시 해주실 수 있냐.
네.
근데 무반주로 하기에는 좀 부끄럽고,
아,
뭔가 그리고 부담되지.
예.
응.
그래가지고
그리고 꽤 길었어.
맞아.
아이 그러면은 안 해야겠다 했는데 승엽이 형이 이제 그럼 혹시 피아노 준비해 주실 수
응. 피아노.
아, 리더.
있냐?
오.
그래서 피아노가 있대요.
오.
그래서 그럼 제가 지금 바로 코드 따가지고 바로 급조해서 바로 올라가서 바로 한 거예요.
오.
와.
네.
와. 너무 이거 기대된다.
이거 찐이다. 진짜 찐 리액션이다, 방금. 숨 참고 봤어, 방금. 와.
아유, 아유,
아니, 근데 진짜 그 노래할 때 그 힘이랑 에너지가 전달되는 게 진짜 확실히 너무 센 것 같아요.
아유. 저것도 또 비하인드가 있어요.
아, 또, 이런 거 좋아요.
네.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제가 항상 잘하고 싶은데 이제 레퍼토리가 이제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다가 이제 그때도 또 리더 형이랑 그 회사 옆에 한강을 이게 뛰고 있었어요.
네. 네.
뛰고 있다가 이제 저 곡도 저희 리더 형이 골라준 곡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세 번째 3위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와, 근데, 아, G.O.D 선배가 있었는데 저걸 한 거예요?
네.
와.
와.
아우.
와.
아, 이게 사실 이게 넘사예요.
넘사 675만.
아, 그러네요.
아우.
와, 근데 저기가 제일 많이 본 구간이라 했잖아요.
네.
그러면 모든 분들이 다 끝까지 보신 거야.
제가 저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였어요, 진짜.
응.
근데 마침 저 노래가 있는 거예요.
응.
저 특집 날. 이제 이은미 선배님 특집이니까. 그래서 저 노래를 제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노래방 하셨는데 노래방에서 저 노래를 진짜 많이 불렀거든요.
응. 응. 오. 근데 지금도 이렇게 닭살 돋는데 현장에서 보면은 얼마나 현장감이.
그니까 얼마나 소름 돋았을까. 그리고 지금 너무 감사한 게 뮤지컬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저
그래요?
네.
모차르트 2번이나 봤어요.
그래요?
옛날에 고등학교 때 한 번 보고 성인 돼서 한 번 보고.
이번엔 왜 안 오셨어요?
그러니까 왜 안 왔어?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모차르트 저 진짜 좋아해요, 노래.
아, 저도 좋아요, 진짜. 하면서도 한 회 한 회가 아쉬워요, 항상.
얼마나. 아, 진짜.
네.
그러면 그 모차르트에 나온 넘버 중에 제일 좋아하는.
네. 제일 좋아하는 넘버는 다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저는 나는 나는 음악.
좋아하는데, 저도 나는 나는 음악이 최근에 좋아졌어요.
어떻게 그 후렴 부분 어떻게 불렀죠?
그러면 살짝 들려드리면은, 네.
어?
나는 창조, 나는 탄조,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나의 단어, 나의 문장, 나의 느낌, 나의 리듬, 음악 속에.
와. 죄송한데 감독님들이 박수 친 거 처음이야.
네. 네.
<laughs>
아, 근데 너무 좋다.
그게 좋아요.
근데 진짜 사실은 역대 모차르트 하신 분들 보면 진짜 뭐 김준수 선배님,
네, 준수 오빠.
아,
네, 준수 오빠.
박효신 선배님.
네.
근데 어떻게 모차르트를 또 도전하게 됐어요?
아,
왜냐면 그리고 나이가 어려, 어려, 어려.
네. 맞아요, 맞아요.
제일 어리지 않을까요?
아마 제일 어리다고 들었어요.
맞아.
운이 좋았던 것도 있고, 이제 뮤지컬을 사실은 해볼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이석훈 선배님이 킹키부츠라는 작품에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그거를 살면서 처음 뮤지컬을 보고 너무 재밌고 너무 충격을 받고 나도 어쩌면은 한 번쯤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찰나에 이제 어떻게 뮤지컬 시작하게 됐는데, 데뷔를 하게 됐는데, 그 와중에 이제 리더 형이 <laughs> 네.
리더 형이 여기, 아니 지금 함께
<laughs> 죄송한데 이 정도면 모시고 나와야
<laughs> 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되게.
모시고 나와야 돼.
그 리더 형이 이제 뮤지컬 너무 잘 봤고 앞으로 너가 훗날 이제 모차르트라는 작품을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된다면 난 그걸 꼭 보러 갈 거고 봐서 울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멤버들끼리.
그래서 아, 그때부터 제 목표가 모차르트였어요.
우와.
이렇네요, 목표를.
네, 근데 오디션 공고가 뜬 거예요.
와.
그래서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바로 지원을 넣어서 그냥 바로 갔어요.
우와.
그동안 너무 유명하시고 잘하시는 배우분들이 항상 하셨던 작품이기도 하고 이제 new
그치, 모차르트. 어, 맞아, 맞아.
뉴페이스.
cast를 뽑으시려는 계획이 있으셨나 봐요.
와.
저는 몰랐죠, 그때는. 근데 이제
너무
오.
그 와중에 뭔가 이제 오디션 잘 되고 해서 하게 된 거죠.
너무 멋진 뮤지컬이니까. 아,
너무 잘 됐다.
그래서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해서 지금도 잘 하고 있고 앞으로 끝날 때까지 잘 해서 많은 작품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근데, 아, 그럼요.
이제 시작이지.
이제 착착착착착 이제 다 쓸어버려야지.
<laughs>
맞아.
혹시 모차르트 유명한 넘버, 네, 짧게 한번 목 푸신다 생각하고, 네.
네. 아, 그럼 저기 써 있는 거 그 애드립 부분에서 끝나는 부분을 그냥 그러면 짧게.
아, 운명 피하고 싶어. 아, 네네.
와, 그 자유를 찾겠나 어떻게 살아 그 전에 운명 받아들일까. 오, 그렇게 못해. 난 알 수 없어. 난 이제 내 운명 피하고 싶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와, 너무, 와, 와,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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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다.
아니요. 사실 이게 근데 뭐 그 <laughs>
이거 진짜 너무 보고 싶다. 나 끝나기 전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스토리도 생기고 막 앙상블 분들 같이 하면은 이거보다 몇 배는 더 이제 더 좋은 노래이기 때문에.
앵콜 공연 했으면 좋겠다.
<laughs> 저도요.
이제 모차르트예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완전.
무슨 소리 유회승이에요.
<laughs> 아니 뭐 좋은 얘기니까요.
아, 유회승이에요.
네.
뮤지컬 활동도 끝나시고 그 다음에 좀 활동 계획이 뭐가 있으신가요?
네. 지금
엔플라잉
리더분이랑 활동할 때.
예, 엔플라잉
아, 두 분이서.
<laughs> 리더분이랑 활동하지 않을까?
맞아요.
아, 그치.
응.
엔플라잉의 이제 악기 멤버들이 지금 잠깐 이제 군대를 복무 중인데,
그러면 진짜
진짜
네.
리더분이야.
리더분이랑. 야, 나 맞췄어.
<laughs> 맞췄어.
<laughs> 그래서 이제 리더 형이랑 저랑 지금 콘서트 하면서 지금 이제 투어도 하고 있어요.
리더분이랑 둘이서요?
아, 어머.
네, 포레스트라는 주제로.
홍보하세요. 가자.
예, 여러분 엔플라잉의 포레스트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가자. 오.
거기 오시면은 이제 들어보시지 못하셨던 저희의 자작곡들도 또 제 자작곡들도 들을 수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둘만 하는 어떤 뭔가 밴드적인 모습은 좀 덜하겠지만 음악적으로는 좀 더 풍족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했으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그럼 두 분이서 다시 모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올게요.
<laughs> 아, 또 홍보하러?
예. 또 올게요. 예.
또 홍보하러.
아.
와, 아, 네, 네.
아, 맞다. 저기 제가 드리려고 갖고 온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 준비한 게 없는데?
제가 또 오늘 그 뮤지컬 모차르트이자 채널 유회승의 이제 하루 마무리 DJ이자 엔플라잉의 이제 보컬로서 다양한 MD를 <laughs> 좀 선물 드리려고 저희 포레스트 이제 콘서트 티셔츠 이제 네, 티셔츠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MD, MD. 와. 아, 굿즈 티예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 캐릭터들은 제가 이것도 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우와, 너무 재주가 많은.
와. 그니까.
그리고 요즘에 제일 핫한 이제 하망이라고,
네.
아, 귀여워.
귀여워.
어머. 근데 닮았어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캐릭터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이거 잘 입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예.
저 평소에 입고 다니겠습니다.
네.
예, 아유, 평소에 입고 다니시면 저야 영광이죠.
원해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어.
네.
근데 시간이 금방 가네요, 진짜.
그쵸?
네. 불후의 명곡에서 이제 아버지랑 노래했던,
저거 봤어요.
예,
그것도 조회수 높았어요.
나도 본 거 같아.
저 그거 보고 울었어요.
추석 특집으로 가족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제가 막둥이에요, 집에서. 그래서 누나 3명에 제가 막둥인데 이제 부모님이 그래서 연세가 많으세요.
형제가 어떻게 돼요?
중학교 1학년 막 이때부터 우리 엄마 아빠는 나이가 많으시니까 함께 지낼 날이 다른 친구보다 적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어요, 저는 진짜. 그래서 이런 기회가 생겨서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부모님을 뵐 수 없게 되면 이런 영상이라도 하나 있으면은 항상 볼 수 있으니까 라는 마음으로 하게 된 거였어요, 사실.
맞아. 동영상 많이 남겨놔요.
아, 나 이거 보면서 너무 울었어. 눈물 나, 눈물 나. 아버님 원래 노래를 잘 하셨나요? 왜냐면 저기서 너무 보이스도 좋으시고 하셔가지고.
응.
아니요.
보이스는 그런
아버지가 노래를 잘하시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막상 하는 거니까 잘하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
그래서 저희 회사에 매일매일 오셔서 한 3주 정도 보컬 레슨을 받으시고 그러고 이제 하신 거예요.
네. 오, 같이. 오.
아버님 부분 한 번만. 와, 너무 그래주세요. 난 이걸 봤던 기억이 너무 나. 왜냐면 이거 보고 제가 너무 울었었던. 왜냐면 뭔가 그냥
아빠한테 아까 전화 그렇게 받지 말고.
<laughs>
아빠 나 촬영 중이야. 저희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왠지 회승 씨는 그거 아니야?
스마트폰 없이 살기 대?
없어요. 리더 없, 아니, 리더 형 없이 살기.
아, 그러면 리더 없이 살기 대 목소리 옥타브 낮아지기.
전화 받아도 그 질문이 애매해.
근데 리더형 없이 살기죠.
이야.
솔직히 없어도 잘 살았잖아, 20몇 년.
깜깜한데.
아니요, 아니요. 저는 목소리를 포기하겠습니다.
입 좀 다물어라! 어?
에이, 대박.
그럼 뮤지컬 못 하세요.
아, 근데 뭐 낮아진다고 해서 음악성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예, 옥타브는 저의 하나의 무기이지 뭐 저희 엔플라잉의 음악성이 달라지는 거 아니니까.
그치, 음악성으로. 낮아져 봐야 이렇게.
<laughs> 아, 그러면 <laughs> 영지님 리더 없이 살기 대 어? 언니 없이 살기 대 리더 없이 살기.
그러니까 규리 언니가 없는 거예요?
예, 여기 계신데 현장에.
제가 아직 카라 일이 좀 남았기 때문에 <laughs> 허송연 없이 살기.
없이 살기.
예. 그러면 그 리더분께 마지막 영상 편지 남기면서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아유, 부끄러운데.
끝내주시죠.
리더 형이랑은 항상 전화를 많이 하니까 최근에 군대 간 우리 멤버들한테 사실 제일 바라는 건 우리 멤버들 지금 훈련도 하고 뭐도 하고 있겠지만 안 다치고 빨리 돌아와서 그 전까지는 나랑 승엽이 형이 엔플라잉 잘 지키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건강하게 나라 지키다가 돌아오면은 그때 또 재밌는 음악 하면서 그렇게 지내봅시다.
아, 그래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아니, 어땠어요?
네.
저요?
소감.
그렇게 음식을 먹으면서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와서 이제 또 술도 한잔 하면서 이런,
오, 그러니까.
네, 왜냐면 저희가 좀 원래 술인데 오늘 공연이 있으셔가지고.
네.
이게 혼자만 저는 이제 하루 마무리 방송을 하다 보니까
네.
네.
이런 뭔가 질문을 받지 않으면 생각이 안 나는 그런 스토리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
그러니까 오늘도 그래서 뽑아낸 거잖아, 우리가.
네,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저희 팬분들한테 또 많이 알려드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 완전체로 나와주세요.
아, 좋아요. 네, 진짜 진짜.
아, 제가
와.
저 근데 너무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네.
다음 뮤지컬 하고 싶은
네.
작품?
그
아, 지금 오디션 본 것도 많고, 예,
어?
아,
아직은 많이 배워야 될 때고 여러 작품들을 하면서 많이 이제 관객분들 만나는 게 지금의 제 일이라고 생각해서 오디션을 많이 보고 다니고 있습니다.